어두워지기는 싫으니까.
반드시 복수한다. 나의 피가
날아올라! 짱인데?
엄마 보고 싶어.
갇혀라! 갇혀라!
이쪽을 도와주세요. 맞겠어요.
정의가 복수할 것이다.
꺼져버려.
살려주세요.
후퇴하라.
따라오기나 해.
맞겠어요.
여기가 끝이가.
당신을 읽겠습니다. 난 틀리지 않았어요.
비구름을 그릴게요. 이제 든든해요.
오늘 공연은 취소야.
어디 가시나요? 리첼, 눌러버려! 리첼, 도와줘. 재밌네.
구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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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라!
망가졌네. 너무 셌나봐요.
그쪽입니까? 하늘이시여!
<laughs> 완전히 태워주지.
다음 목표 추적 중.
본진을 지켜야지 바보들아!
나가라!
어이쿠. 짜릿하게 해주마. 찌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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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릿.
하얗게 불태웠어.
반짝이는 춤! 비단양 꽃무!
어떻게 요리해줄게. <laughs>
전부 찢어버리겠어.
강해져서 돌아와라.
당신은 감동이에요.
아, 퇴근 시간인데.
높이 높이 날아볼까?